윤찬이 형아 달려! 경찰 아저씨 출동! 아, 우리 윤찬이가 운전하는 거야? 윤찬이 당 떨어졌어? <laughs> 왔다. 이모 보여줘. 감사합니다. 자, 가자. 윤찬 여기 맨 앞에 타. 윤찬이 무서워?
이건 뭐야? 어디 가는 거야, 우리?
지금 호텔 가는 거야. 아빠!
재밌어? 바닥에 닿지 않게 팔 올려. 팔 올려. 옳지. 우리 윤찬 잘한다. 이모가 도와줘?
너무 무거워.
이모도 무거워?
아빠, 어디까지 가야 돼?
힘을 내요, 윤찬. 윤찬이 고생 많았어?
아니야.
아니야? 고생했어. 잘했어. 윤찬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?
응, 맞아.
한 개 다 먹을 수 있어?
이거 새우 맛이야?
윤찬아, 안녕! 출발! 윤찬아, 아이고. 이게 아까 그거보다 얼마고, 윤찬아? 사고 났어? 범벅과 꿍했어? 윤찬아, 이거 누구랑 탈 거야? 이모랑 탈 거야? 와, 엄청 높아, 윤찬아! 윤찬 안 무서웠어? 엄청 높게 갔는데 이모는 무서웠는데 안 무서웠어, 윤찬아? 어? 진짜? 응, 이제 마지막이야, 윤찬아. 마지막 하나만 골라야 돼. 우리 윤찬이 좋아하는 블루! 안 무서워? 무서워, 이모 꼭 잡아! 재밌어, 윤찬아?
떨어진다고 하네.
윤찬이 재밌었어? 뭐가 제일 재밌었어?
다른 거.
이제 끝났어, 윤찬아.
다음에 또 올 거야.
쉬운 대로 아빠 풍선. 자, 아빠 풍선. <laughs> 와!
이거 내 거야.
괜찮아, 한 번만 먹어봐봐.
윤찬아, 이거 먹어봐. 블루베리.